오늘 서울 현충원 이십팔 묘역에 국가의 명을 받아 소임을 수행하다 목숨 바친 전사자 이십칠 위 호국영령 앞에 국민들을 위해 이십칠 위 호국영령 앞에 섰습니다. 구십칠 년 말 빼앗긴 전사자의 명예를 되찾지 못하고 울부짖고 있는 자랑스러운 이십칠 위 호국영령 앞에서 영령들의 피맺힌 한을 풀어드리지 못한 채 추모 천도 염불을 하고자 하는 이 스님도 가슴이 터질 정도로 가슴이 아픕니다. 지금 이 나라는 마치 아프리카 정글 속의 동물처럼 날카로운 발톱과 이빨을 가진 힘센 놈이 지배하고 한쪽으로 치우친 삐뚤어진 편견과 거짓이 주인 행사하는 천박한 세상에 가슴이 터질 정도로 이 사회는 뒤틀려가고 있고 나라는 자유통일의 좌표마저 잃어버리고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순되고 병든 이 사회에서 산자가 꼭 해야 할 일은 거짓 속에 진실을 찾아내고 진실 속에 거짓을 선별하여 이십칠 위 호국영령들의 억울함을 규명하고 원한을 풀어드리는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분한과 억울함을 잠깐 묻어둔 채 이 스님의 간절한 염불 소리에 향기롭고 보배스러운 안락정토에 안주하여 잠시나마 마음 편안히 위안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바세계 남성부조 동양 대한민국 서울 현충원 국립묘지 이십팔 모역에 잠드신 전사자 이십칠 위 호국영령들 사오연년 추모지제 정성추모 기도 공덕으로 구단명로의 서방왕생 극락지대발해원 원앙생 원앙생 상품상생 명경지불 아미타 적덕왕생 안락차 강구서방 대교주 무장수 여래불 진미대제도 중생 나무서방 청토극락세계 삼십육만원 일십일만 구천오백 동년동오 대자대비 아등도사 금세열애 아미타불 적도왕생월락차 월이차 공덕보고모 일체 아등도중생 강생극락거 동정무량수 대공성불도요.
마하반야바라밀다 심경관 자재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시조견온 대공도 일체고액사리자백불이공공불이세백즉시공공즉시세수상행식역부여시 사리자시 제법공상불생불멸불고부정부정불감시고공중무생무도상 행식무아니비설신아이무 색성향미촉법무한계 내지무이식계무 무명영무 무명진내지 문호사영문호사진무 고지멸도무지영무도기무 소득고보리 살타의 반야바라밀타고심무가예 무가예고 무유공포 원리전도 몽상구경열반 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타고드반욕도로 삼약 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타시대 신주시대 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안흥제 일체고 진실불어 보살반야바라밀타주 적설주 아라제 아제 바라제 바라성아제 모지 사바제 아제 바라제 바라성아제 모지 사바제 아제 바라제 바라성아제 모지 사바.